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종목은요, 코스닥 업체 웰크론입니다. 자, 본사는 <clears throat> 부직포 필터 여재를 생산하는 업체죠. 어, 이천이십 년 이월달 이제 코로나 사태 때 마스크 관련주로도 묶여서, 어, 급등세를 보였고요. 최근 이제 봄이 오면서 중국발 미세먼지가 이제 엄청나게 이제 우리나라를 뒤덮고 있는데, 수도권에는 벌써 예비 저감 조치를 발, 발령했고, 앞으로도 이제 비상저감 조치를 발령할 것이고, 어, 미세먼지 관련 이슈로 상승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고요. 웰크론의 자회사가 웰크론 한텍이라고 있는데, 그 회사는 또 이차전지 양극화 뭐 원재, 원료 관련해서 생산품들 포스코에 이제 납품했는 이력이 있어서, 어, 이차전지 관련주로도 묶여져 있고요. 이 회사 자체가 좀 끼가 있어요. 끼가 있는 종목이 뭐 어떤 거냐 하면 어, 세력들이 급등 급락을 자주 만들어요. 이런 끼 있는 종목들이, 어, 시가총액이 낮고 매출액이 안정적이면서, 어, 어떤 테마를 통해서 끼 있는 종목들이, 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투자하기 아주 좋은 종목들이거든요. 자, 웰크론 회사 한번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삼백억이고요. 발행 주식수는 이천팔백만 주 수준. 자, 운용사별 보유 현황 없습니다. 주주 대표, 어, 주주는 이영규 외 십 인인데 십팔 퍼센트쯤 갖고 있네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이천십칠 년부터 쭉 보시면 매출액은 조금 감소했네요. 이천이십 년 영업이익은, 어, 늘어났고요. 작년 대비 엄청 많이 늘어났네요. 당기순이익도 작년 대비 이제 이천십구 년 대비 이천이십 년 흑자 전환을 했고요. 부채 비율 백오십일 퍼센트 조금 있네요. 유보율, 유보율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좀 좋은 흐름이고요. 배당은 없네요. 자, 회사 자체가 천삼백억 시가총액에, 어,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봤을 때는, 어, 뭐 무난하다. 회사 자체의 경영이나 어떤 사안들이 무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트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급등세가 이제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천이십 년 일월, 이월 코로나가 터지고 이 마스크 대란으로 인해서 이제 부직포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했죠. 이, 여기서 이제 삼천삼백 원에서 만 원까지 두 달 안에 두 달 동안 찍었는 급등세거든요. 거래 대금이 엄청난 거래 대금입니다. 엄청난 거래 대금이고 추후에 조정을 받다가 조정을 받던 주가가 다시 한번 이천이십 어, 이십 년 팔월에 또다, 또다시, 어, 이전 거래량보다 더 큰 거래량이 나, 나타나면서 또다시 한번 급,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급등세를 보였고, 그 이후로, 음, 금액 한번 볼까요? 거의 만원대죠. 만원대 이후로 지금까지 하락을 하고 있고요. 하락이, 어, 지금 거의 한 반토막 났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지점. 자, 반등할 수 있는 구간 왔다는 거죠. 자, 이거 차트 한번 볼게요. 위로, 위에 박스를 이 정도 하고 바닥을 요렇게 보시면 지금 있는 주가 위치가, 자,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시면, 자, 주가가 하락 추세에서, 자, 하락 추세인 주가가 하락 추세에서 지금 하락 추세를 멈췄어요. 멈추고 바닥을 다지기 시작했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월 초부터 이제 이 바닥을 형성을 시키면서 이 바닥 구간에서 작은 박스 구간을 만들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이죠? 자, 크게 볼게요. 이제 자, 요렇게 보시면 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 하락을 멈추고 이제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고 하-, 추세 하락에서 박스권 횡보, 횡보 박스권에 지금 진입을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은 이 흐름으로 이어갈지, 그 다음에 조금씩 이제 추세 전환을 하면서 상승 추세로 이렇게 변, 변해서 갈지, 요거는 이제 요 차트를 계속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은 주가가 역배열입니다. 역배열이고, 어, 이 회사 자체가 지금 미세먼지 관련으로 테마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간중간에, 어, 이 어차피 매년 봄마다 이제 급등하는 주가, 주식, 주가 종목입니다. 이게 예, 지금 이 급등 후에 요런 매집봉들이 자주 나타났어요. 주가 역배열에서 요런 매집봉들이 계속 자주 나타나고, 이 매집봉들이 나타날 때마다 거래 대금이, 어, 많은 거래 대금이 튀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 하락을 멈추고 지금 요 바닥을 지금 거의 한 달 반째 다지고 있습니다. 바닥을 이렇게 다지고 있고요. 하락 추세에서 이 여기 모습 보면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는 구간이죠. 여기 벗어나면서 이날 거래대금 한번 볼까요? 거래대금이 삼백억입니다. 삼백억, 시가총액 천삼백억, 대주주 보유물량 약 십팔 퍼센트, 삼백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또 터졌어요. 터지면서 제일 중요한 이제 자리가 이십일선, 요 노란선, 황금 노란선 보이시죠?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습니다. 위에 이제 여-, 여기서 밀릴 때는 이십일선에 안착을 하지 못했어요. 이 구간, 자, 이 구간, 이 구간, 이십일선을 돌파를, 이십일선 돌파가 들어갔다가 실패했던 부-, 구간이죠. 이십일선 돌파했다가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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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밀리는 구간이었는데 지금은 다시 바닥을 다지고 이십일선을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구간이 지금 주가가 바닥을 다졌다, 이제 상, 추세 전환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요 종목은 이, 이, 이 종목이 대응하기가 쉬운 게, 앞으로 어차피 그 미세먼지가 좀 심각해지면서 미세먼지 이슈로, 어, 뉴스가 좀 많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이십일선을 이제 돌파를 다시 이십일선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역배열 상태에서 이십일선 안착을 해줬기 때문에 이십일선만 지켜준다면 앞으로의 흐름을, 어, 조정을 받으면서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구름대를 뚫고 전고점, <clears throat> 전저점 요 구간 있죠. 요 구간까지 육천 원대, 육천오백 원대까지, 어, 오를 수 있는 힘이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구간은 우리 손절 위치를 한번 잡아볼게요. 손절 위치를 잡아보면요. 이십일선 요, 요 구간 있죠. 이십일선. 요거는 이십일선 이탈할 때 매도하세요. 매도하시고 다시 이십일선을 회복하고 이십일선을 다시 안착을 시킬 때 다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일선을 이탈해버리면 다시 지금 있던 바닥 구간이 바닥을 뚫고, 어, 빠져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빠져버리게 된다면 이 하락이, 하락 추세가 지금 일 차 하락, 그리고 횡보, 다시 이 차 하락 구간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나올 수가 있으니까, 음, 요 구간은 이십일선 이탈하면, 어, 손절하셨다가, 손절이 짧아요. 손절이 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손절하셨다가 다시 이십일선 안착을 하게 되면 재진입하셔서, 어, 저, 이 직전 고점 육천오백 원대, 어, 요때를 향해 달려가는 모습 한번 볼 수, 볼 수 있겠고요. 월차트 한번 볼게요. 월차트를 보시면 이 끼 있다고 했는 종목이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큰 급등을 만드는 종목들이 있어요. 큰 급등을 구간별로. 이런 종목들이 갈 때는 시원하게 가거든요. 같은 테마라도 이 큰 급등을 끼가 없는 종목이 있고요. 끼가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치상, 이 <clears throat> 월차트상 위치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리를 한번 잡아보면요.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지금 위치는 여기입니다.
위로는 이만큼이 있어요. 지금 위로는 이만큼이 열려있고 밑으로는 요만큼만, 요만큼만 지켜주면 돼요. 이 구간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은, 어, 어떤 이슈도 이제 나올, 나올 수, 이 상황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 위치 자체에서는 잡아볼만 합니다. 잡아볼만 하고 위에 있는 이 구간, 어, 잘 가서 이 구간까지 가면, 어, 저나 구독자분들께서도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 시나리오대로 이, 저희들이 준비를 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십일선 이탈 손절하시고 바닥 구간에서 다시, 어, 횡보 후 다시 이십일선 안착을 해줬을 때 재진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웰크론 대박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